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널븐입니다. 사공사 아파운도에 새로운 주민 친구를 데려오게 되었는데요. 이게 갑자기 어떻게 된 일인지는 이틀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전에도 저는 여느 때와 같이 평범한 일상을 즐기다가 고민을 하고 있는 아그네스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예상하셨겠지만 아그네스는 섬을 떠날 생각이라고 해요. 저는 주민이 섬을 떠나고 싶다고 하면 딱 한 가지를 고려합니다. 나한테 사진을 줬는가? 줬다면 이사를 보내고 안 줬다면 붙잡는데요. 아그네스는 저에게 사진을 두 번이나 주었습니다. 맨 처음부터 같이 산 주민이고 그만큼 정도 많이 들어서 보내기 싫은 마음이 크긴 했는데 여태 해오던 게 있으니까 아그네스도 보내기로 했어요. 보내기로 결정을 해놓고도 괜히 아쉬워서 계속 말을 걸어봤는데 더 슬퍼지기만 하더라고요. 다음날 짐을 싼 아그네스에게 인사를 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저를 대장이라고 부르는 것도 슬프고 내가 얘기를 들어줘서 떠날 결심이 섰다는 것도 슬프고 다 슬펐어요. 거의 리셋하기 전 첫 번째 섬에서 첫 번째 주민을 이사 보낼 때처럼 살짝 눈물이 날 뻔했는데 이미 보내기로 한 걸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잘가 아그네스. 그럼 다시 오늘로 돌아와서 빈 집터가 생겨서 새로운 주민을 만나러 가려고 합니다. 아그네스가 떠나면서 섬에 단활 주민이 안 남았기 때문에 오늘은 단활 주민을 데려와야 해요. 그런데 오늘 마침 캠핑장에 손님이 왔습니다. 만약에 여기 온 손님이 단활 손님이라면 빈 집터가 있으니까 빠르게 데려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누가 왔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놀랍게도 진짜로 단활 손님이 찾아와 주었습니다. 이 친구는 초이라는 단활 고양이 주민인데요. 썸네일과 영상 길이가 초이를 데려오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죠. 우선 섬에 이미 고양이 주민인 빈티가 있기도 하고요. 저는 리셋하기 전에 초이와 이미 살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마일섬에 가봐야겠네요. 오늘 새로운 주민들 많이 만날 거라고 옷까지 차려입었는데 아쉬울 뻔했네요. 본격적으로 떠나기 전에 해야 할 일들만 얼른 했고요.
우선 마일 여행권 서른 장만 챙겨서 출발해보겠습니다. 처음 만나는 단활 주민을 무조건 데려올 거예요. 아, 조건이 하나 더 있긴 합니다. 저는 저만의 확고한 주민 고집이 있기 때문에 이미 섬에 있는 동물은 데려오지 않을 거예요. 예를 들어 단활이지만 코알라인 주민들은 오즈먼드가 자나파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데려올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진짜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섬에 왔습니다. 어떤 주민을 만나게 될까요? 당연히 첫 번째 섬부터 원하는 주민이 나와줄 거라곤 기대도 안 했습니다. 근데 원하는 주민이 아니어도 너무 아니더라고요. 파도맨이라는 친구를 만났어요. 제가 인사해달라고 열심히 손을 흔들었는데 계속 쳐다만 보고 있더라고요. 조금 빈정상했습니다. 무뚝뚝 주민들은 원래 이런가요? 인사도 안 해주는 파도맨을 뒤로 하고 찾아온 두 번째 섬에서는 독수리 주민을 만났습니다. 저번 투어에서도 만났던 독수리인데 또 만났네요. 누가 봐도 단활 주민은 아니지만 그래도 말은 걸어봐야 하지 않나 싶어서 대화를 나눠봤어요. 안 그래도 독수리 주민이랑 같이 살아보고 싶긴 한데 오늘 시온 나와주나? 세 번째 섬은 과일섬인데 여기에서 마음에 드는 주민을 만났던 경험이 많아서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비앙카를 만났어요. 저번에 성숙 주민을 찾아서 떠났던 마일섬 투어에선 그렇게 안 나오더니 세 번 만에 성숙 주민을 만났습니다. 너무하다. 안녕. 네 번째 섬에서는 노르망이라는 주민을 만났습니다. 저게 진짜 모자를 쓰고 있는 건지 그냥 무늬인지 궁금하더라고요. 언젠가 같이 살아보게 되면 다른 모자를 씌워보고 싶습니다. 다음에 만나. 다섯 번째 섬에 와서는 타란툴라를 만났습니다. 제가 세 번째 자나파에 살게 된 이후로 처음 만나는 타란툴라여서 좀 떨렸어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저기 꽃 사이에 숨어 있습니다. 다행히 성공적으로 잘 잡았네요. 부엉씨 딱 대라. 그리고 나서 바로 옆에 되게 커 보이는 물고기가 있어서 한번 잡아봤는데 강 하구에서 만난 큰 물고기는 역시나 철갑상어였습니다. 벌써 철갑상어 시즌이 돌아왔군요. 하여튼 이번 섬에서 만난 주민은 코코아입니다. 오리 주민들은 기본적으로 다 귀여운 것 같아요. 두상과 부리가 안 귀엽기 힘들게 생겼습니다. 코코아 안녕. 인사를 하고 나서 마일섬 오셨으면 꼭 잊지 말고 과일 안 달린 나무 한 번씩 흔들어 보세요. 가구가 떨어집니다.
여섯 번째 섬에서는 개 주민을 만났습니다. 뒷모습 보고 잠깐 설렜는데 생각해보니까 단활 개주민은 한나밖에 없더라고요. 한나도 언젠가 꼭 같이 살아보고 싶은데 기왕이면 오늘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안녕. 일곱 번째 섬에 가기 전에 로드리 아저씨 앞에 왕큰 물고기가 있어서 잡아봤더니 참치입니다. 다랑어죠? 오늘 기증할 거 많네요. 일곱 번째 섬에서는 또 독수리를 만났습니다. 독수리랑 같이 살아보고 싶다고 하긴 했는데 오늘은 단활을 만나야 합니다. 다음에 만나. 다음 섬입니다. 신규 주민을 만났어요. 혹시 단활인가 하고 잠깐 설렜는데 성숙 주민이더라고요. 뿔과 콧잔등 무늬로 만들어진 꽃이 참 예쁩니다. 잘 있어. 아홉 번째 섬입니다. 코알라 주민이 있는데 제가 코알라 주민 중에 제일 좋아하던 주민이에요. 지금은 오즈몬드를 알게 돼서 둘 다 비슷비슷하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이름이 근성인데 말버릇이 버텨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꼭 같이 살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열 번째 섬은 과일섬이라서 기대했는데 이번에도 귀여운 주민을 만났어요. 하늘색 블러셔가 인상적인 핑틱이네요. 안녕. 인벤토리가 꽉 차서 좀 비우려고 섬에 들렀습니다. 열 번 금방 다녀오네요. 이제 파밍을 좀 덜 해야겠습니다. 주민을 얼른 만나보고 싶으니까요. 열한 번째 섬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늑대인 대장이 등장했어요. 또 무뚝뚝 주민이네요. 벌써 네 번째로 만나는 무뚝뚝 주민입니다. 성격이 여덟 개인데 약 삼십육 퍼센트의 확률로 만난 걸 보면 오늘은 무뚝뚝 데이일까요? 안녕. 다음 섬에서는 너무 귀엽고 하찮게 생긴 펭귄을 만났습니다. 신규 주민인 펭구더라고요. 성격도 먹보라서 너무 잘 어울리고 귀엽습니다. 하지만 단활이 아니라 못 데려가요. 안녕. 또 다음 섬에 왔는데 타란툴라 섬입니다. 보자마자 돈 벌 생각에 설레더라고요. 주민한테는 말도 안 걸고 타란툴라부터 잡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전갈이나 타란툴라를 잡을 때 이렇게 A를 꾹 누른 상태로 다리를 들고 있을 때 멈추고 내려놓으면 나아가는 식으로 가까이 다가가서 잡습니다. 구멍 파서 잡는 게 어렵더라고요.
한 마리 잡고 나서 말을 걸어본 주민은 보리였습니다. 이 타란툴라 밭에서 의연함을 유지하다니 보통 돼지가 아닌 것 같네요. 옷만 다른 거 주면 꽤 귀여울 것 같은데 당연히 데려가진 못하고요. 대신 타란툴라나 많이 데려가겠습니다. 타란툴라가 너무 많아서 한 마리를 잡으면 옆에 있던 다른 애가 와서 공격을 하는 게 좀 열받긴 했는데 그래도 인벤토리 가득 채워와서 고이 보관을 해뒀습니다. 레온 오면 전부 팔 거예요. 열네 번째 섬에 와서는 오늘의 세 번째 늑대이자 여섯 번째 무뚝뚝 주민인 늑대를 만났어요. 눈이 엄청 크고 멋있게 생겼습니다. 그럼 뭐예요? 단활 주민이 아닌데. 안녕. 열다섯 번째 섬입니다. 얘는 누가 봐도 단활은 아닌 것 같지만 말을 걸어봤는데요. 꺼벙이라는 느끼 주민이었네요. 약간 최준 느낌? 커피 한잔 할래요? 열여섯 번째 섬은 과일섬이라서 또 기대를 해봤는데 뒷모습에서 보이는 뿔부터 나 남자 주민이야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은 무뚝뚝데이가 맞나 보네요. 나한테 왜 그러지? 다음 섬에서는 양 주민을 만났습니다. 저는 같이 살아본 적이 있는 마리인데요. 뽀짝한 외모에 의외로 성숙 성격입니다. 오랜만에 보니까 더 귀엽더라고요. 열여덟 번째 섬에서 만난 주민을 보고 좀 놀랐습니다. 개구리는 개구리인데 얼굴에 이상한 무늬가 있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주민 보는 눈이 낮아도 샘은 좀 무서웠습니다. 이 친구도 보다 보면 귀여울까요? 일단 안녕. 열아홉 번째 섬에서는 타코를 만났습니다. 문어 주민이 왜 안 나오나 했어요. 근데 제가 이때 딱 타코야키 먹을까 생각하고 있던 찰나라서 놀랐습니다. 괜히 좀 미안하네. 스무 번째 섬에서는 귀여운 펭귄을 만났습니다. 어떻게 펭귄 이름이 김마리? 이름도 생긴 것도 말버릇도 귀엽지만 단활 주민은 아니었어요. 잘 있어. 다음 섬에 왔습니다. 돈바위 섬이네요. 여기에서 흰둥이를 만났었는데 벌써 추억이 됐습니다. 이번에는 다람쥐 주민이 있습니다. 다람쥐 단활 주민은 아이리스밖에 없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그래도 귀여워서 반갑던데요. 제가 오늘 내심 미랑이나 아네사처럼 좀 컬러풀한 주민을 만나고 싶었는데 결이 비슷합니다. 여덟 번째 무뚝뚝 주민을 뒤로 하고 돈만 열심히 주워서 돌아왔습니다.
또 인벤토리 한번 비워주고요. 돈이 많아져서 대출금도 좀 갚고요. 온 김에 약도 좀 먹지. 벌에 쏘인 그대로 스물두 번째 섬에 왔네요. 개인적으로 느끼 주민 중에 제일 예쁘게 생겼다고 생각하는 톰슨을 만났습니다. 같이 살아본 적이 있는데 인테리어도 잘 어울리고 분홍색 아이라인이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안녕. 다음 섬에서는 소면을 만났습니다. 오늘 신규 주민 많이 만나네요. 벌써 세 번째입니다. 곧 시온도 나와주나? 반가웠어. 스물네 번째 섬에서는 병태를 만났습니다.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큰곰 주민의 정석 같아요. 안녕. 그 다음 섬에서는 귀여운 분홍소 미자를 만났습니다. 단활이려나 영 점 오 초 정도 기대했는데 아니었어요. 딸기우유 같고 귀엽더라고요. 바이. 여기까지 돌았을 때 아까 시켜줬던 타코야끼가 와서 저녁을 가볍게 먹고 왔습니다. 현실에서 저녁을 먹고 동숲 속에서는 약을 먹고 마일 여행권 스무 장도 더 챙겨서 가보겠습니다. 힘내서 달려볼게요. 스물여섯 번째 섬입니다. 여기에도 소가 있네요. 소가 나와줄 때마다 조금 기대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소 중에는 단활이 없더라고요. 안녕. 다음 섬에서는 뒤통수에 나뭇잎이 붙어있는 코뿔소를 만났습니다. 저번에도 만났던 탱크네요. 남자 코뿔소 주민은 뿔이 두 개고 여자 코뿔소 주민은 뿔이 하나라는 걸 이때 알았습니다. 디테일. 안녕. 그 다음 섬입니다. 저녁 먹고 나서는 가는 섬마다 비가 내리더라고요. 주민들 우비 입은 거 볼 수 있는 것도 나름 좋긴 했습니다. 여기에선 럭키를 만났는데 단활 주민이 이렇게나 안 나와주는 걸 보면 전 이날 언럭키였나 봐요. 안녕. 이제부터는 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물아홉 번째 섬에서는 운동광 로키를 만났고요. 먹보 휴지, 무뚝뚝 올리버, 느끼 스나일, 성숙 앤, 운동광 은수리, 아이돌 눈송이, 무뚝뚝 문복, 먹보 렉스, 단활 뿔님이. 아, 뿔님이는 단활 주민인데 왜 지나가는지 설명을 드려야겠네요. 간단합니다. 이미 같이 살아본 주민이에요. 서른여덟 장의 마일 여행권을 쓴 끝에 처음 만난 단활 주민인데 아쉽습니다.
서른아홉 번째 섬에서는 무뚝뚝 무뚝을, 마흔 번째 섬에선 무뚝뚝 금기호를 만나고 나서 마흔한 번째 섬에 왔는데요. 아니 세상에 아그네스가 여기 있는 거예요. 게다가 저를 아예 처음 본 사람처럼 대하더라고요. 심지어 제 이름을 물어봅니다. 자나파에서는 항상 리더, 꼬마 넓은, 대장 이렇게 불러줬는데 날 이름으로 부르는 아그네스라니. 우리가 다시 함께할 수 없어서 슬프다. 안녕. 잘 지내. 아그네스 이후로 만난 주민들 빠르게 보여드리면서 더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모동숲의 단활 주민은 총 스물여섯 명이더라고요. 그 중에 제가 같이 살아봤거나 이미 섬에 있는 동물이거나 둘 다인 주민이 열한 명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오늘 데려올 수 있는 주민이 열다섯 명밖에 없었다는 거네요. 안 나올 만도 하다 싶지만 오늘은 너무 안 나오긴 했습니다. 오십 번 도는 동안 단활 딱 두 명, 무뚝뚝은 열네 명. 억까가 분명해요. 챙겨놓은 마을 여행권을 다 써서 인벤토리 비울 겸 다시 섬으로 왔습니다. 뭐가 많아졌죠? 마을섬 돌아다니면서 파밍한 것들을 모아뒀어요. 제발 이번에 챙긴 걸로 새 단활 주민을 만날 수 있길 바라면서 서른 장을 더 챙겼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팔십 명 안엔 나오겠죠. 그렇게 찾아온 오십일 번째 섬입니다. 한나는 아니지만 너무너무 귀여운 강아지 주민인 카라멜을 만났어요. 너무너무 귀엽고 제 취향이지만 이미 섬의 친절 주민은 둘이나 있습니다. 강경 친절파. 다음 섬에서는 저번에도 만난 적 있고 같이 살아본 적도 있는 밀크를 만났습니다. 오십삼 번째 섬인데 여기서는 성숙 다람쥐 주민인 나타샤를 만났어요. 말버릇이 마음에 쏙 드는데 데려갈 순 없습니다. 그 다음 섬에서 느끼 마스카라스를 만나고 오십오 번째 섬에 왔는데 방금 만났던 밀크를 또 만났습니다. 뭐지? 아저씨, 운전 똑바로 합시다. 제발요. 그렇게 부탁해서 날아온 오십육 번째 섬입니다. 주민이 없어가지고 뭐지 싶었는데 찾아보니까 해변가에 있었어요. 여러분 지금 제가 단활 주민인 아이다를 꼼짝없이 데려가게 되었다고 생각하셨나요? 하지만 어림도 없습니다. 일단 저희 섬에는 가위가 있기도 하고 저는 무려 아이다와도 살아본 사람이에요. 반가웠다. 사실 그때도 그냥 처음 만나는 단활 무조건 데려와야지 해서 같이 살게 됐었는데 나름 정도 들고 좋았습니다.
다음 섬에 왔는데 뿔님이를 또 만났습니다. 밀린 단활 주민 만나게 해주는 그런 건가? 근데 저는 처음 보는 단활 주민을 만나고 싶습니다. 제 말 알아들으셨어요? 아니, 내가 말을 그렇게 어렵게 했나? 벌써 두 번째 만나는 주민이 네 명째입니다. 나 참. 다행히 로드리 아저씨도 양심이 있었는지 다음 섬에서는 다람이를 만나게 해줬습니다. 실물을 처음 보나 싶을 정도로 너무 귀여워서 충격적이더라고요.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꼭 같이 살아보고 싶습니다. 안녕. 벌써 육십 번째 섬입니다. 단활 주민 데려오기 쉽지 않네요. 이번엔 땡칠이라는 바보같이 생긴 강아지를 만났습니다. 이상한 눈썹에 돼지코에 화려한 색까지. 심지어 눈은 주황색입니다. 매력 있을지도? 다음 섬에서는 레미를 만났습니다. 같이 살아보고 싶던 주민이긴 했는데 실제로 만나보니까 더 매력적이었어요. 안녕. 그리고 육십이 번째 섬에서 단활 주민인 레이첼을 만났습니다. 하지만 눈치채셨나요? 큰 곰 주민이라 데려갈 수 없습니다. 저희 섬에는 취향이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사실 이 친구랑도 같이 살아봤어요. 되게 많죠, 같이 살던 주민? Hi. 다음 섬에선 먹보 용남이를 만났고요. 그 다음 섬에선 또 노르망을 만났네요. 제가 데려오지 못할 주민을 만나는 건 괜찮은데 같은 주민을 또 만나는 건 싫습니다. 다양한 주민을 만나게 해주세요. 로드리 아저씨 앞에서 한번 울어줬더니 릴리안이 있는 섬으로 데려다 줬습니다. 릴리안도 너무너무 귀엽네요. 언젠가 같이 살아보자 우리. 다음 섬에선 성숙 브리트니를 만났고요. 그 다음 섬에서는 동숲의 히어로 넷 중에 한 명인 코끼리 삼 호를 만났습니다. 근데 이 친구 제 동숲 인생에서 처음 만났는데 실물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헬멧 부분은 반딱반딱한 디테일도 있습니다. 사실 이 친구의 존재를 잘 모르고 있었는데 같이 살아보고 싶어졌어요. 안녕. 다음 섬입니다. 무려 육십팔 번째 섬이에요. 제가 방금 만났던 삼 호 귀엽다고 같이 살아보고 싶다고 하긴 했는데 그게 사 호도 괜찮다는 뜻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상상도 못한 사 호가 단활 주민이더라고요. 당연히 같이 살아본 적 없고 섬에 고릴라 주민도 없습니다. 즉, 저는 이제 사 호를 데려가야 해요.
와, 진짜 길고 길었던 마일런이 이렇게 끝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자오가 단활이라는 것도 몰랐고 이 친구랑 같이 살게 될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요. 근데 진짜 솔직히 말하자면 고릴라 주민 중에선 좀 괜찮은 편이지 않나요? 그래서 얼른 데려오고 싶었는데 섬에 오겠단 말을 안 하더라고요. 야, 우리 섬 좋아. 같이 살자. 너 단활인 게 진짜 행운인 거야. 이런 기회 또 없다. 라고 지속적으로 가스라이팅한 결과 드디어 우리 섬으로 데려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당시에 저는 너무 지쳐 있었어가지고 누굴 만나든 반갑게 데려왔을 것 같긴 해요. 잘 부탁해. 자, 이제 이걸 다 치워야 합니다. 마일섬에서 따온 과일들과 나무를 흔들어서 나온 가구들인데요. 우선 기증하려고 박물관 앞에 가져다 뒀던 것들부터 전부 주워서 다 감정하고 기증해줬습니다. 그 많던 화석 중에 기증할 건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여기는 치우기 전에 사진 하나 찍겠습니다. 길고 긴 마일런의 흔적들이에요. 중간부턴 아예 파밍 안 하면서 돌아다녔는데도 얻은 게 많습니다. 화석들은 내일 팔게 여기에 두고 가구들은 쓸 것만 남기고 미리 팔아버렸어요. 과일도 일부는 챙겼고 나머지는 다음에 접속해서 팔려고 합니다. 부자가 되겠는데요? 네, 이렇게 단활 주민을 데려오기 위한 마일런이 끝이 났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오래 걸렸고 생각도 못한 주민을 데려오게 되었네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긴긴 마일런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찾아와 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